안녕하세요. 오늘의 MLB 경기 바로 분석 시작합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클리블랜드 대 뉴욕 양키스. 클리블랜드 트리스턴 맥켄지 11승 11패 2.96. 맥켄지는 올 시즌 클리블랜드 선발진의 핵심 자원으로 발돋움한 선수입니다. 페스티벌이 장타로 연결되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이기도 하다. 이는 템파베이와의 와카 시리즈에서 본인의 강점을 제대로 보여주며 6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친 바도 있어 오늘 준수한 피칭이 예상된다. 그리고 오늘 불펜에서는 어제 29구를 던진 캐린책이 휴식을 취할 전망입니다. 뉴욕 양키스 루이스 세베리노 7승 3패 3.18. 세베리노는 올 시즌 부상으로 인해 잠시 팀은 이탈하긴 했지만 9월 말 복귀해 구속과 구위의 힘을 무리 없이 보여주었다. 오늘 상대인 클블 타선의 낯선 선수라는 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전망. 다만 올 시즌 QS 피칭 비율이 높지 않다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오늘 긴 이닝 피칭은 기대하기 힘들겠다. 코멘트. 어제 클블 선발 비버가 선발 경쟁에서 전혀 밀리지 않았고 연장 상황에서 파이온의 불펜 기용이 실패로 돌아가면서 클블이 4대2 승리를 거두었다. 그리고 오늘 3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오늘 승리 역시 클블이 기록할 전망. 이지난 우천 취소로 인해 4차전까지 연전을 치러야 하는 상황인데 어제 접전으로 인해 양키스 불펜 운영이 적지 않았던 상황. 그리고 오늘 양키스가 패배를 기록한다면 4차전 선발은 에릭 콜이 나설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 따라서 오늘 경기의 흐름을 확실하게 잡는 상황이 아니라면 불펜을 총동원하는 모험은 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클블 선발 맥켄지의 경쟁력이 만만치 않고 양키스 선발 세베리노의 긴 이닝 피칭이 기대되지 않는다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오늘도 양키스에게는 쉽지 않은 게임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추천 배팅 승패 클리블랜드 승, 핸디 플러스 1.5 클리블랜드 승, 언오버 6.5 오버. 샌디에이고 대 LA 다저스. 샌디에이고 투수진의 호투로 연승에 성공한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조 머스그로브 카드로 시리즈 종결을 노린다. 10일 와일드카드 3차전에서 7이닝 1안타 무실점의 완벽투를 보여주면서 승리를 거둔 머스그로브는 시즌 막판의 쾌투가 절대로 우연이 아니었음을 확실히 증명한 바 있습니다. 특히 9월 29일 다저스 상대로 홈에서 5이닝 4안타 무실점 투구를 해냈다는 걸 고려한다면 홈 경기에 머스그로브는 공략이 대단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곤솔린과 히니 상대로 그리샴의 솔로 홈런 포함 2점을 득점한 샌디에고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10타수 1안타의 득점권 성적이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막판 4명의 다저스 불펜 상대로 노히트 노런으로 막힌 게 아쉬운 포인트. 그러나 3.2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비교 우위를 점유 중입니다. LA 다저스 타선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LA 다저스는 타일러 앤더슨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3일 콜로라도와 홈 경기에서 5이닝 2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앤더슨은 홈런만 허용하지 않으면 오케이라는 상황이 계속 나오는 중입니다. 9월 28일 샌디에고 원정에서 6이닝 3안타 2실점에 투구를 과시했는데 금년 샌디에고 상대로 강점을 가진 투수라는 건 앤더슨의 최대 강점이 될 수 있는 포인트다. 전날 경기에서 스넬 상대로 단 한 점을 올리는데 그친 다저스의 타선은 무키 베츠의 희생플라이 외에 득점이 전혀 없었다는 게 문제다. 즉 홈런이 터지지 않으면 이야기 자체가 안 되는 수준에 이른 상황. 그나마 이 강판 이후 불펜이 3.2이닝을 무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게 다행스럽다. 코멘트. 이번 시리즈에서 불펜의 우위는 확실히 샌디에고가 가지고 있습니다. 즉 다저스 입장에선 어떻게든 선발의 우위를 잡아야 하는 입장일 듯. 그러나 머스그로브의 투구는 그야말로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다저스 상대로 자신감도 있습니다. 물론 타일러 앤더슨이 샌디에고 상대로 강점이 있는 투수이긴 하지만 홈런 한 발에 무너질 가능성이 존재한다. 투수력에서 앞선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샌디에이고 승, 핸디 플러스 1.5 샌디에이고 승, 언오버 6.5 언더. 분석은 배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